1050번 보자. 일단 얘는 inverse inverse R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FFQ 이렇게 되고, 그럼 일단 얘부터 할까? FQ FQ 어디 있노? 아, 귀찮게 돼 있네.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FQ를 구해달라. 지금 F가 어디야? F가 지금 얘인가? 요게 F인가? 여기가 F라고? 그냥 함수로 잡는 수밖에 없겠네. 좌표를 못 잡겠네. 이렇게 볼까요? 지금 Q 물고 있는 애 쳐다봐봐. 그러면 Q 물고 있는 딱 쳐다보면은 F inverse C가 Q죠. 자리 바꿔. 그러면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은 이제 FQ가 C인 것까지 왔고, 자, 이제 FC는 S죠. 한 개 끝. 자, 그 다음에 F inverse R, F inverse R, 여기 F, 이 R이 안 보이죠, 그치? R 물고 있는 거 잡아요, 이거. R 물고 있는 거 잡아. FA가 R 바꿔. F inverse R은 A. 자, 일단 A 왔죠, 그러면. 자, 이제 inverse에다가 A 넣으면 0이죠, 0. inverse에다가 A 넣으면 0이니까, 자, 정답 S가 되겠습니다. 됩니까? 괜찮나? 질문, 질문.